특히 국민한테또 지지를 호소할 수가 있냐 이거죠 특히 테러 방지법 처리를 제한시키고 있는 야당을 향해서는 더욱 강한 비판을 쏟아냈습니다 테러가 발생할지 모르는 상황에서는 경제도 발전할수 없다는 어떻게 하겠냐는 것이냐고 대목기도 했습니다 많은 국민이 희생을 치르고 나서 통과를 시키겠다는 얘기인지 저는 정말 그 어떤 나라에서도 바라 있을 수 없는 기가 막힌 현상들이라고 생각하고 합니다. 덴 드르 덴덴 덴. 막 대통령은 청년과 중장년층을 위해 일자리를 늘리는 방법을 알면서도 법에 가로막혀 하지 못한다는 것은 자다가도 몇 번씩 꿰릴이고 혼타 날 일이라고 말했습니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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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을까? 어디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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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我就知道了。我就知道